네, 반갑습니다. 안소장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저희가 주력으로 판매하고 있는 명품 live commerce에 대해서 진행 상황과 함께 단순하게 상품을 올려서 파는 게 아니고 어떤 마케팅 기획을 해서 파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여러분도 저희가 하는 것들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만의 새로운 마케팅 기획에 대한 아이디어를 만들어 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어, 제 인스타그램 계정입니다. 여기 보시면, 어, 어, 최근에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문천식 씨를 통해서 live commerce로 명품을 팔았습니다. 이게 저희가 판매하는 명품입니다. 네, 한번 보시죠.
지금은 라이브 진행, 진행을 맡은 개그맨 문천식입니다.
어, 오랜만이에요.
미디어 누구시죠?
드립니다. 미소이지만 방송할 때는 줄로.
저는 그러면 애칭 식으로
네, 보시던 바와 같이 저희가 단순하게 스마트스토어에 명품을 올려서 판매하는 것보다 이렇게 live commerce를 활용해서 판매를 하는데, live commerce의 채널이 저희가 크지 않기 때문에 이 다나씨라는 엔터테인먼트 회사와 전략적인 제휴를 통해서 거기에서는 어, 이런 쇼호스트와 연예인을 제공하고 저희는 명품을 제공해서 콜라보로 한번 진행을 해봤습니다. 어, 여기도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채널을 늘리는데 많은 어, 투자를 했었는데, 이때 했던 방법이 어, 대부분 명품은 신뢰에 대한 문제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저희가 연예인을 앞에 내세워서 이분이 보증한다. 그리고 고가 상품은 이분이 직접 배송한다 라는 컨셉으로 마케팅 기획을 해서 바이럴과 함께 많은 언론 매체에 어, 뿌렸죠. 그래서 어, 이 다나씨라는 그 엔터테인먼트 대표, 엔터테인먼트 회사의 스마트스토어인데 어, 방송을 두 번 했습니다. 두 번, 두 번 만에 육십팔만 명이 방문했고 오늘만 사만 이천 명이 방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저희가 했던 여러 가지 프로모션 기획이었는데, 그 중에 했던 것 중에 어, live commerce 방송을 하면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사은품을, 프라이팬을 또 준다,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을 유입을 시켰다는 거죠. 단순하게 상품을 올린다기보다 이런 마케팅 기획을 통해서 어, 고객한테 프로모션도 제공하고 들어와서 찜과 구독 그리고 댓글을 통해서 많은 활성화를 했었고, 실제 이때 저희가 보시는 바와 같이 어, 벌킨 켈리를 네, 완판했습니다. live commerce로. 그래서 이, 이번 주에는 또, 또 다른 아이템을 할 텐데, 어, 여러분께 저희가 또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오늘 내용은 요겁니다. 따단! 라이브 이제 삼월 삼십일 날 특별 이벤트를 합니다. 이때도 여러분께 후라이팬을 드리는데요. 이 live commerce로 무엇을 파냐면 유형의 상품뿐만 아니라 무형의 상품을 팝니다. 요게 뭐냐? 개그맨 문천식 씨와 함께 후배분들, 이 개그맨 분들이 어떤 걸 파냐? 바로 엠씨권을 팝니다. 엠씨. 이, 네, 이 엠씨권. 엠씨, 이 엠씨권은 뭐냐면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이나 주변의 지인들이 행사, 돌잔치, 결혼식 이런 대형 행사를 할 때 사회를 보지 않겠습니까? 근데 일반인 분들이 사회를 볼 때 연예인 섭외하는 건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또 한다 하더라도 비용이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근데 저희가 이제 여러 가지 어떤 이런 채널을 살리기 위해서 아이디어를 하다 보니 아, 이, 이런 개그맨 분들의 좋은 능력을 우리가 대신 팔아드리자 해서 이분들도 수익이 되고 저희는, 어, 여러분들께 일반인들이 할 수 없는 가격으로, 가격으로, 어, 이 엠씨권을 팔아드리는데, 그, 스마트 스토어에 보시면 엠씨왕 보시면 네, 구십만 원 정도입니다. 구십구만 원. 보통, 어, 별로 유명하지 않은 연예인도 행사하는데 보통 이백, 삼백, 많게는 오백 이렇게 나갑니다. 그런데 구십구만 원에 여러분이 이런 연예인들을 섭외를 해서 여러분의 행사를 빛나게 할 수 있다. 그래서 결혼식이나 뭐 돌잔치, 기업 행사, 나중에 기회되면 저희 회사에서 오프라인 대형 행사할 때도 이분들을 저희가 엠씨권을 사서 섭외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십구만 원이면 되게 큰 부담스러운 금액은 아니거든요. 큰 행사를 할 때. 자, 이런 걸 통해서 저희는 무엇을 할 것이냐? 이런 엠씨권들을 저희가 팔아서 많은 더 또 다른, 어, 팔로워나, 어, 찜을 늘리려고 하고, 실제 여러분들은 저렴한 비용에 엠씨권을 사시고, 아, 여기가 뭐 하는 곳이지 해서 live commerce에 들어왔을 때 다양한 상품들을 팔 때, 아, 명품도 파는구나, 언제 합니다 라고 스토리에 또 올라오면 저희는 추후에 저희가 이분들을 또 활용해서 live commerce 상품들을 팔 예정입니다. 단순하게 명품만 파는 게 아니고 명품 외에 일반 상품들도, 어, 이렇게 연예인을 통해서 서로 live commerce 시, 어, commerce 플랫폼을 활성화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아, 어, 단순하게 물건을 파는 걸 스마트스토어에 올리는 것보다 이런 기획을 통해서 할 수 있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고, 두 번째는 혹시 여러분이 제조사 좋은 상품 있으면 저희 쪽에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이쪽 다나씨와 연결을 해서 연예인을 활용한 여러분의 상품을 live commerce를 위탁으로 팔 수 있는 기회도 제공해 드릴 예정이고, 세 번째는 이 엠씨권, 엠씨권을 사기 위해서 어, 들어와 보세요. 그래서 필요하시면 구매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때 들어와셔서 어떻게 live commerce를 하는지 삼월 삼십일 날 열두 시에 문천식 씨가 직접 할 때 또 이런 프라이팬을 공짜로 받을 수 있습니다. 채팅창에 열심히 채팅 남기면 추첨을 통해서, 어, 프라이팬도 받을 수 있는데, 저희 회원도 저번에 할 때 많이 받아가셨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컨셉을 보십시오. 이게 저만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단순하게 내 물건을 팔기 위해서 그냥 올리는 것보다 어떻게 하면 잘 팔 수 있을까? 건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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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면 또는 제휴, 전략적 제휴, 또 소개를 통해서 저도 제가 어떻게 엔터테인먼트를 알겠습니까? 우연찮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엔터테인먼트를 알게 돼서 아이디어를 내다가 내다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이제는 온라인에 물건을 파는 게 아니고 live commerce와 함께 콜라보, 연예인과 콜라보, 그리고 필요하면 이 연예인들과 함께 다양한 아이템들을 할 수 있다. 그리고 이렇게 이번 기회에 올해 안에 유통기한을 정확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올해 안에 대형 행사, 결혼, 돌잔치 이런 게 필요하면 여러분 이분들 저렴하게 구십구만 원에 쓸 수 있기 때문에 또 여러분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어, 삼월 삼십일 날 목요일 날 직접 오셔서 이벤트도 참여하시고 엠씨권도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엠씨권은 라이브, 어, 커, 라이브 이 commerce 할 때만 아마 쓸, 구입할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으니 이때 두루두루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저는, 어, 어, 글로벌 셀링 관련된 구매 대행뿐만 아니라 저희가 명품을 직접, 어, 수입도 하고 조만간 발레노 회원들의 새로운 정책으로 비투비 모델도 내놓기 때문에 계속 여러분의 상품도, 여러분이 수입한 명품도 같이 판매할 수 있도록 많은 기획을 할 테니 또 유튜브 채널, 어, 구독과 좋아요 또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더 열심히 하는 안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